크림치즈 프로틴 쿠키 저랑 만들러 가 봅시다. 크림치즈는 차가운 상태에서 사용해주세요. 에리스리톨, 설탕과 같은 당도 제품을 썼어요. 부드럽게 잘 풀어주세요. 자, 에리스리톨이 잘 녹도록 풀어주시고요. 스쿱이나 수저를 이용해서 대충 다섯 덩어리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냉동실에서 얼려주세요. 버터는 실온에 두시고 말랑한 상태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서 써주세요. 어느 정도 부피가 커지면 설탕과 당도가 같은 에리스리톨을 넣어주시고요. 이것도 뽀얗게 두 배 정도 부피가 되도록 잘 저어주세요. 달걀도 실온 상태의 달걀을 사용해주세요. 그리고 조금씩 풀어서 잘 섞어주세요. 만약에 냉장고에 있던 달걀을 사용할 때에는 달걀을 따뜻한 물에다가 담갔다가 찬기가 빠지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아몬드 가루 탈탈 채쳐주시고요. 베이킹 파우더 한 티스푼, 대략 삼 그램 정도고요. 사십 그램 protein powder, 이거 꽤 많은 양이에요. 자, 이거를 탈탈탈 털어주시고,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, 코코아 파우더가 은근히 살 빠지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리고 이걸 넣어야 맛있어요. 이렇게 꾹꾹, 처음에는 뭔가 잘 안 뭉쳐진다 싶어도 계속 이렇게 꾹꾹 누르면 잘 뭉쳐져요. 자, 이렇게 뭉쳐주시고, 저는 한 손바닥만한 크기로 다섯 개 만들었어요. 대략 다섯 개 정도로 나누어서 동글동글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요. 가운데에 크림치즈 넣을 부분도 만들어 주시고요.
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
이렇게 그릇처럼 만들고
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
동글동글.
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이 쿠키는 진짜 밀가루도 안 들어가고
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
살 뺄 때 먹기 정말 좋아요. 이렇게 다섯 개 만들고 냉동실에 얼려놓았던 크림치즈를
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
어, 하나씩 콕콕 박아서 만들게요.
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
가운데다가 올려놓고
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잡고 이제 구울게요. 오븐은 백칠십오 도 십오 분 예열하고 저는 십오 분 정도 구웠어요. 그런데 오븐은 종류에 따라서 온도와 여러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맛있는 냄새가 나면 그때부터 주시하시고 구움 정도를 확인하시고 그때까지 구워주세요. 처음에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식은 후에 옮겨야지 안 부서져요. 진짜 정말 맛있는 살 안 찌는, 살 빠지는 단백질 쿠키 맛있게 드세요. 안녕!